경북 예천 생활의 달인 만수당 찹쌀떡 맛집 방문기.
오늘은 경북 예천에 위치한 찹쌀떡 맛집 만수당에 다녀왔습니다. 생활의 달인에 소개된 곳이라 더욱 기대되네요. 예천 핫플인 예천온천 옆에 있는 만수당 찹쌀떡은 칠백 년 된 소나무에 있는 곳이라 가을에 예천 관광하러 왔다가 들리기도 참 좋아요. 워낙 인기가 많은 곳이라 방문 전에는 매장에 전화를 하고 방문하는 것을 추천드려요. 찹쌀떡에 들어가는 모든 재료는 국내산으로 건강한 간식만을 고집하는 예천 찹쌀떡 맛집이에요. 백 퍼센트 예천에서 생산되는 찹쌀과 그로팥을 사용하여 만드는 너무나 맛있는 예천 명물 찹쌀떡이랍니다. 찹쌀떡 안에 있는 그로팥은 너무 달지 않아서 여러 개 먹어도 물리지 않아 왕창 먹게 된답니다. 앙금뿐만 아니라 반죽도 쫀득해서 계속 손이 가는 간식이었어요. 맛이 일품인 만큼 시중에서 구하기 어려운 팥이라서 만수당 찹쌀떡도 한정 수량으로만 판매 중이에요. 가격은 일 통에 열 개, 일만 이천 원으로 예천 기념품으로 구매하기 딱 좋답니다. 전국 택배 주문도 가능합니다. 낱개로 포장되어 있어서 보관하기에도 좋아요. 커피와 유제품 등 음료와도 너무 잘 어울리고 과일과도 찰떡궁합인 찹쌀떡이라서 다양하게 활용하여 먹기에 참 좋답니다. 맛은 물론 무방부제, 국내산 재료만을 사용했기 때문에 아이들 간식용으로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현재 생활의 달인, 동네 한바퀴 등 방송 출연으로 주문 물량이 많아서 배송 기간은 넉넉히 삼, 네 개월이라고 생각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천에 오신다면 만수당의 찹쌀떡을 꼭 한번 맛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